제가 아는 손흥민이라면 포르투갈전에서 해트트릭을 성공시킬 것입니다. 평소 손흥민의 팬으로 알려진 맨유의 레전드 리오 퍼디난드가 자기가 아는 손흥민이라면 포르투갈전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할 것이라고 언급하며 손흥민에 대한 변함없는 믿음을 보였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가나전에서 손흥민은 부상에 대한 여파로 기대한 만큼의 활약을 펼치지 못했지만 여전히 우리나라 축구의 희망입니다. 가나전에서 마스크가 끼치는 영향이 큰 모습이었을 뿐만 아니라 헤딩 경합하다가 얼굴뼈가 함몰됐음에도 가나전에서도 헤딩 경합에 참여하는 모습은 많은 축구팬들을 감동시키기도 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손흥민은 다른 선수들보다 제가 더 잘했어야 됐습니다. 팀을 잘 이끌어야 하는데 그 부분이 마음 아픕니다. 동료들, 팀원들에게 더 많은 것들을 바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더 멋진 모습을 기대하기보다는 지금처럼 해준다면 이 팀의 주장으로서 너무 고마울 것 같습니다. 아직 마지막 경기가 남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가능성을 보고 선수들이 잘 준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부터 선수들을 잘 이끌고 마지막 경기를 잘 준비해서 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밝히며 마지막 경기에 대한 각오를 밝혔습니다. 한편 맨유의 레전드 퍼디난드는 자신이 아는 손흥민이라면 포르투갈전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할 것이라고 밝히며 손흥민을 지지했습니다. 퍼디난드는 손흥민은 위기일수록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지금까지의 손흥민을 보면 모두가 손흥민을 욕할 때 최고의 활약을 펼치면서 반전을 선사했습니다. 그는 그를 비난하는 사람들을 신경 쓰지 않고 항상 실력으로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인종차별적인 구호를 외치는 상대팀의 팬들에게 해트트릭을 성공시킨 적도 있었고 이번 시즌에도 오랫동안 골을 넣지 못했을 때 비난하던 사람들에게 레스터전 해트트릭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는 위기 때마다 해트트릭을 성공시키는 놀라운 선수입니다. 포르투갈전에서도 충분히 해트트릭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해트트릭을 기록하지 못한다고 해도 저는 그를 믿을 것입니다. 그는 언젠가 보란듯이 해트트릭을 보여줄 것입니다라며 손흥민에 대한 변함없는 믿음을 과시했습니다. 실제로 퍼디난드가 언급한 것처럼 손흥민은 2017년 밀월과의 FA컵 경기에서 밀월 팬들의 인종차별 발언을 해트트릭으로 대응해 화제가 됐습니다. 또한 퍼디난드는 지난 시즌 득점왕을 기록한 손흥민이 이번 시즌 초반 부진해 팬들에게 비난을 받자 손흥민은 경기에서 뺄 수 없는 선수이며 손흥민을 선발에서 제외하는 것은 말도 안 된다고 발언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콘테가 손흥민의 폼을 최대한 끌어올릴 방안을 찾아야 한다며 콘테를 비판했습니다. 그 후 손흥민은 레스터전에서 교체 투입된 지 13분 만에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믿음에 보답했습니다. 레스터전 해트트릭을 본 퍼디난드는 트위터에 누가 손흥민을 지지한 내 발언을 찾아봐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퍼디난드의 변함없는 지지를 받고 있는 손흥민이 포르투갈전에서 맹활약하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